별이 빛나는 밤에.
시편을 노래하는 것에 관하여 본문은 43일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편과 관련하여 한 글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 글은 Christian Reformation Today에 발표한 Reg Barrow의 Psalm Singing in Scripture and History를 부분 번역하고 원문의 내용의 역자인 지형기 씨가 각주를 첨가하여 다시 정리한 것입니다. 원문에는 각각의 인용문과 인용 구절에 해당하는 각주가 있지만 글의 분량상 삭제하였습니다. 성경과 역사 안의 시편 찬송 1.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 경외함으로 성경을 읽는 것, 이해와 믿음과 존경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참된 설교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 은혜의 마음으로 시편을 찬송하는 것, 예수님에 의해 제정된 성례식을 시행하며 받기에 합당한 것으로 받는 것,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에 대한 당연한 종교적 예배이다. 회중이 모일 때나 사적으로 가정이 모일 때 시편을 찬송하면서 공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기독인의 의무이다. 제2계명에 따르는 의무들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제정하신 모든 종교적 예배와 명령을 받고 살피고 그리고 순수하고 궁극적으로 지키는 것이며 반대로 거짓된 예배를 인정하지 않으며 혐오하며 반대하는 것이다. 그리고 사람의 필요와 요구에 따라 예배를 제거하는 것과 우상 기념물을 반대하는 것이다. 제2계명에서 금하는 죄들은 하나님 스스로 제정하지 않으신 종교적 예배를 고안하고 의논하며 명령하고 사용하고 어떤 모양으로든 인정하는 것들이며 거짓 종교를 용납하는 것과 하나님의 삼위나 그중 어느 한 유의 형상이라도 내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가지든지 외적으로 피조물의 어떤 형상이나 모양이나 만든 것이며 이 형상이나 혹은 이 형상 안에서나 그것에 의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일이며 거짓 신들의 형상을 만들고 그들을 예배하며 섬기는 것이며 우리 자신들이 발명하고 취하든지 전통을 따라서 사람들로부터 받았든지 옛 제도, 풍속, 경건, 선한 의도 혹은 다른 어떤 구실의 명목으로 예배의 요소들을 추가하거나 제거하여 하나님의 예배를 부패하게 하는 미신적인 고안, 성직매매, 신성모독, 하나님이 정하신 예배와 규례들에 대한 모든 태만과 경멸, 방해, 반항이다. 제2계명을 강화하기 위해 부과된 이유들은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 안에서의 우월함과 그분 자신의 예배를 위한 강렬한 열심과 영적인 간음인 모든 거짓 예배에 대한 그분의 강한 진노에 있다. 즉 이 계명을 어긴 자를 자신을 혐오한 자로 판단하시고 그들을 여러 세대까지 벌하시기로 위협하시는 반면에 이 계명을 지키는 자들은 사랑하는 자로 높이시고 그분의 계명들을 지키도록 인도하시며 여러 세대에 그들에게 자비를 약속하신다.
본 회보를 통해서 공적 예배 시 부르는 노래에 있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직 적법한 역사적, 고백적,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경적 방법은 시편 찬송임을 굳건히 하려는 데 관심을 기울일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저는 본 회보에 있어서 이 점이 가장 큰 하나의 명령임을 밝힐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이 글을 통해 할 수 있는 전부가 사람들로 하여금 이러한 중요한 점에 관심을 기울이도록 용기를 북돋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미 어느 정도의 성공을 이룬 셈입니다. 많은 개혁주의 교계가 공격당할 수 없는 성경 해석학적인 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자신의 유산인 독특한 시편 찬송에 대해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살펴봄으로써 성경을 연구하고 우리 선조들의 지혜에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는 격려가 흘러 지나가는 소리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이는 커다란 강조점을 주요한 개혁주의자들의 사역들 전반에 걸쳐 나타난 예배에 관한 토론의 중요성에 부여하는 것입니다. 1539년 왜곡되고 곡해된 예배보다 우리 구원에 있어서 더욱 위험스러운 것은 없다는 점을 당신이 인정하도록 하는 데 있어 나는 아무런 어려움도 없어라고 칼빈이 로마 가톨릭 학자인 사돌레토에 대해 답변한 것은 이러한 관점에서의 한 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우상숭배를 거부함으로써 조국에서 쫓겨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상숭배자들은 끝없이 타오르는 지옥불 속에 몸과 영혼이 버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존 낙스가 말했을 때에 그는 평소처럼 강하게 인간에 의해 고안된 거짓된 예배를 사랑하는 자들의 결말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논의는 개혁주의자들과 우리들에게 있어서 단지 학문적인 논쟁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논의 안에는 영생과 영원한 죽음의 문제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 요한계시록 21장 8절, 역대하 24장 27절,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에서 주님은 예배에 있어서 인간의 고안물들에 대해 계속적으로 경고하셨고 여기서 논의되어지는 바로 그 원리들과 관련된 죄들로 인해 주님의 가장 냉엄한 심판이 개인들과 국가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시편 찬송은 기독교인들의 삶에 있어 가장 큰 기쁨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제정하신 방식으로 찬양을 돌려드릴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놀라운 축복이 함께 했었고 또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